아시아리그 아이스하키 사 강 플레이오프 세미파이널 경기 이 차전 안양한라와 프리블레이즈의 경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테스트위드 선수가 그 두통 증세에 있기 때문에 출장을 하지 않는다고 하고요. 오늘 이강수 선수 그리고 안정현 선수가 위치를 좀 바꿔서 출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제 경기에서 테스비드 선수가 이 프리블레이즈의 콜자레스 선수와 이 body checking이 있었는데 예, checking을 당하고 좀 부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두통이 좀 있는 것으로 호소를 했다고 그러는데요.
네.
아, 오늘 경기에는 출장을 하지 못하고 아, 화요일 경기에 출장할 수 있을지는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이외에는 일, 이, 삼, 사 라인에 변동이 없겠습니다. 상대하는 도호쿠 프리블레이즈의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아, 프리블레이즈 역시 어제 경기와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없습니다. 네, 어제와 이 경기와 동일하고요.
네. 네.
오늘도 이토 유토 골리가 나올 것으로 좀 판단이 되는데요.
자, puck drop 진행이 됐고요. 일 피리어드 출발합니다. 어제 셋업이 된 공격을 지금의 파워플레이 보여주지 못했는데요.
네. 아, 자리 잡았네요.
오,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은
시노하라 유헤이 선수에게 실점을 하고 마는 안양한라입니다.
네, 김원중 선수의 아마 스케이트에 맞고 굴절이 되면서 시노하라 유에이 선수의 득점으로 기록이 되는 것 같은데요.
자, 이번 사 강 플레이오프 들어서 프리블레이즈 첫 득점, 시노하라 유헤이의 득점이 됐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네.
여기서 유에이에게 나왔고, 아, 이게 스케이트에 맞고 굴절이 됐어요.
네.
네, 김원중 선수의 스케이트에 맞고 굴절이 되면서 맷 달튼 골리의 패드 사이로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군요. 야마다 따라가는 것을 보고 동료를 봤습니다.
자, 공간으로 잘 나왔어요.
신상화 내줬고, 자, 안쪽으로!
그렇죠! 아, 이게 네.
마지막 패드에 막힙니다. 프리블레이즈 맷 포프
아, 반대편.
중앙 쪽 다나카고 다나카고 막혔습니다.
아, 잘 막았어요.
맷 달튼이 잘 막았습니다. 덤프를 시켜놓고요.
아, 김상욱 선수는 완전히 일 대일로 대인 마크를 하네요.
네.
네. 앞쪽에서 그렇죠!
어, 끊어냈어요.
그렇죠!
슈팅!
아, 이게 아, 패드 끝에 걸렸어요.
막혔습니다. 안진희의 슛. 아, 안진희의 좋은 슈팅이었는데요.
붙어줘야 돼요.
다나카류.
네, 잘했어요.
다나카고가 슈팅 앞쪽에서 잡아내는 맷 달튼.
오! 네. 지금 다나카 료와 조민호 선수죠. 네, 다나카 료가 맷 달튼 앞에 좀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네.
네. 자, 이 피리어드 진영을 바꿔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렇죠. 아, 여기서 만약에 조금 빨랐다면 네.
아,
일단 경기는 계속해서 진행이 되네요.
자, 라자가 플레이오프 들어서는 플레이가 상당히 살아나고 있습니다.
라자.
마이크 라자!
다시 슛! 오!
어!
들어갑니다! 동점골 연결! 이 피리어드 시작한 지 이십이 초 만에 다시 동점골이 터집니다. 알렉스 프랑트인가요? 아, 지금 굴절된 고, 퍽을 다시 처리하는 과정에서 동점골이 됐습니다.
자, 일본 쪽에서는 지금 골대가 미리 먼저 움직였다는 그런 얘기를 항의를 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은 좀 상황을 좀 두고 봐야겠습니다. 흐름으로 가져올 만하면 또 페널티가 나오고, 네, 상당히 좀 아쉽게 계속해서 지금 일 피리어드와 이 피리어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앞쪽에!
어, 다시 잡나요? 어, 실점이 됐습니다. 지금 굴절 상황이었었는데 다시 한번 실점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앞쪽에 퍽이 떨어지면서 아, 이게 실점으로 또 이루어지네요.
네. 야마시타 선수의 득점으로 보이는데 플레이 준비가 되면 저희가 다시 확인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야마시타 선수가 맞네요. 여기서 리바운드가 떨어졌고, 네, 야마시타 선수가 이걸 놓치지 않고 어, 프리블레이즈의 두 번째 골로 만들어내네요.
지금의 굴절이 공교롭게도 야마시타에게 연결이 되면서 아, 맷 달튼의 다리 사이로 지나갔군요.
그렇습니다.
네, 뭐 파워플레이 시간 여유 있습니다. 자, 네, 안진이 해줬습니다.
아, 사인이 맞지 않았어요. 자, 중앙에서 가나요?
자, 밀어줬고요.
반대편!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만회골 만드는 안양한라.
자, 안진희 선수의 멋진 one-time slap shot!
역시 안진이는 안진입니다. 아하, 최근 아무래도 상승되었던 안진이었는데 결국엔 이 파워플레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왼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나오는 패스가 정말 좋았고요.
네.
이것을 안진희 선수가 놓치지 않고 보시죠. 자, 김기성, 안진희 여기서 네, 한 박자 빠른 슈팅으로
아하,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멋지게 들어갔어요.
네.
틱택토 정확하게
그렇습니다.
김기성 선수의 패스도 정말 좋았고요. 이것을 놓치지 않고 안진희 선수가 아주 멋진 네, 안양한라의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드롭패스 성우재 패드 맞고 굴절.
성우재, 성우재!
성우재 밀어줬고 동점골!
그렇죠!
다시 골을 만드는 안양한라 동점골! 기세를 계속해서 이어나갑니다. 역시
자, 안정현 선수로 저는 봤는데요.
네.
자, 느린 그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성우재 혹은 안정현인데 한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여기서 성우재 맞고
자, 여기서 성우재의 슈팅. 자, 맞고 굴절되고요. 자, 여기서 안정현이에요.
안정현 맞네요. 네. 아하.
어제 경기에서도 저희가 박우상에 대한 얘기, 신상호에 대한 얘기 들었었는데 아, 이렇게 돌아가면서 선수들이 골을 만들어주는 선수가 많다는 건 안양한라의 강점인 것 같습니다. 자, behind net 김상욱
자, 공간으로 김민화, 그렇죠!
밀어줍니다. 슛!
자! 아, 여기서 패드 사이에서 빠져나오질 않네요.
잡았군요. 네. 상대가 중요하지 않고 지금은 어, 우승을 향한 자신들의 행보가 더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제 삼 피리어드 시작됐습니다. 돌파 시도 신상우 멈춰 세워놓고 중앙 쪽 슛!
그렇죠! 그렇죠!
역전골 신상훈! 신브라더스 터집니다.
자, 신상우 선수 형의 패스를 받아서 동생이 마무리! 아, 오른쪽 구석으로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라인 교체에서 들어오자마자 신상훈 선수가 돌파 능력을 보여줬고 네트까지 돌아서 패스를 정확하게 전달해줬고 마무리를 짓는 신상훈이 되겠습니다.
아, 멋진 역전골이 나왔네요.
네,
자, 신상우가 여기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감아 들어가면서 골대 뒤쪽에서 신상우 스위치되는 신상우 동생을 보고 자, 형제가 끌어안습니다.
그렇습니다. 멋진 골.
스케이트 사이로 제쳐놓고 여기서 돌아서고 자, 스위치돼서 들어왔던 신상우 선수 봤거든요.
네, 뜨거운 포옹이 나왔습니다.
자,
자, 안양한라의 공격으로 다시 어, 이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슈팅!
그렇죠!
오! 굴절되면서 그대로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마이클 라자! 자, 김현수의 슈팅은 마이클 라자가 팁을 시키면서 자, 팀의 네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아, 멋진 팁이에요.
마이클 아자가 정말 이 플레이오프의 사나이네요. 네,
네.
사 대 이 스코어가 되면서 안양한라가 더욱더 리드 폭을 넓힙니다.
자, 프리블레이즈에서는 어깨 위에서 팁이 되지 않았냐 하는 그런 항인데요. 한번 보시죠. 자, 어깨 밑이에요.
그렇습니다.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보시죠.
김현수의 슈팅!
자, 어깨 밑으로 보이는데요.
네, 네,
느린 그림 한번 다시 나왔으면 좋겠어요. 다른 각도에서, 처음 각도에서 한번 보시죠. 자, 여기서 마이클 라자의 팁. 사 대 이나 오 대 이나 어, 마찬가지거든요. 이제 공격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죠.
그렇죠.
벌써 골리를 뺐습니다.
그렇습니다. empty net 플레이 가동하고 있는 프리블레이즈가 되겠습니다.
벌써 골리를 뺐어요. 자, 골대 비었어요.
자, 그런데 김상욱 갑니다.
김상우 넣어야죠. 넣어야 돼요.
김상욱 중앙 쪽!
그렇죠.
다시 축포가 터집니다. 김상욱의 어시스트, 안진희의 마무리. 아, 지금 김기성인가요?
자, 김기성이에요.
아, 김기성이군요.
김기성. 자, 김상욱이 형에게 본인이 슛을 쏴도 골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는데 아, 완벽하게 형에게 양보를 해서 자, 팀의 다섯 번째 쐐기골을 만들어냅니다.
김기성. 네.
자, 여기서 쏴도 되거든요.
자, 여기서 김상욱, 안진희.
자, 이걸 형에게 만들어내고 네,
네. 김상우 선수의 전달, 그리고 김기성의 마무리.
김기성의 마무리.
네.
성우재!
줄곧 찼습니다.
그렇죠!
이강수를 지나서 슈팅 정면으로 갔습니다.
이 선에서 정면이었어요. 오!
오!
들어갔네요.
놓쳤나요? 놓쳤군요.
아, 이게 놓치면서 슬금슬금 네트를 통과를 합니다.
아, 재밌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어, 이건 이토 골리가 충격이 상당하겠는데 보시죠. 자, 여기 막았다고 봤거든요.
여기서 김원준의 슛인데, 네.
이게 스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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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들어갑니다.
아,
굴러 들어갑니다. 굴러 들어갔어요.
<laughs> 야,
야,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아, 이게 <laughs> 아, 이토 골리는 충격이 상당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좀 어, 수입의 법칙 세 시즌 연속 그렇게 갈 수 있을지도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안양한라와 프리블레이즈의 이 관계는 상당히 네, 독특한 관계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번 시리즈도 거의 sweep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요.
이 초. 네, 네.
자, 여기서 그만해야죠. 네, 경기는 끝났습니다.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안양한라. 아, 일 피리어드에는 프리블레이즈에게 영 대 일로 뒤졌고 이 피리어드 초반까지도 영 대 이로 뒤졌던 게임을 무려 여섯 골을 집어넣는 기염을 토하면서 승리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이 피리어드까지 영 대 이로 뒤지면서 상당히 어려운 경기를 예고를 했는데 이것을 예, 계속해서 소나기골을 퍼부, 퍼부으면서 아, 육 대 이로 대역전을 만들어낸 안양 한라였습니다.
네.